안녕하십니까, greenich입니다. TP 사공오육 일 암페어 충전기인데 두 개를 이용해서 이 암페어 초고속 충전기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보통 이제 일팔육오공 하나를 완충하는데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 정도 걸립니다. 그거를 한번 고속, 그 중에서도 초고속 충전을 이용해 가지고 시간을 절약해 보겠습니다. 방법은, 아, 여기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오 볼트 입력과 충전하는 단자, 그러니까 이제 요 보드 기준으로 입력과 출력 요거 네 군데를 이렇게 포개서 요 슬롯 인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, 인 플러스는 플러스끼리, 그 다음에 배터리 플러스는 배터리 플러스끼리, 배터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, 예, 결국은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포개지는 그런 형상입니다. 마이너스는 마이너스, 인 플러스는 인 플러스끼리, 출력 배터리 플러스는 배터리 플러스끼리, 배터리 마이너스는 배터리 마이너스끼리 연결을 합니다.
배터리 플러스, 배터리 마이너스. 전류계를 장착을 했습니다. 전류계는 회로상에 직렬로다가 연결을 하면 됩니다. 영 점 구, 팔, 칠, 육, 하나 더 영 점 구, 한 일 암페어 정도까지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, 아, 초고속 충전기 한번 시연을 보였습니다. 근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거 한 개가 일 암페어 충전기로다가 알고 있습니다. 일 암페어, 일 암페어. 그래서 이 암페어가 돼야 되는데 뻥 스펙인가 봅니다. 어, 뻥 스펙을 일단 알기 위해서는 한 개를 요걸 끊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두 개가 합쳐진 게 영 점 칠, 그러니까 영 점 일 암페어라고 가정을 하면 한 개당 오백 밀리암페어씩 충전이 되는데 요거를 딱 끊어 보겠습니다. 끊으면 그래도 영 점 칠 암페어입니다. 조금 이상합니다. 한 개를 연결을 했을 때도 뭐 대충 영 점 칠, 두 개를 연결했을 때도 영 점 칠, 두 개를 포개해 가지고 초고속 충전기, 그 방법은 실제로 되는 보드가 있고 안 되는 보드가 있나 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greenich였습니다.